새벽 다섯 시 반 부활주일을 맞이하는 예배가 시작됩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구세군 서울제일교회에서 부활절 새벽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에서는 교회를 위해, 세상의 정의와 평화 창조 질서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특별히 이태원 참사 추모 모임과 서울 외국인 노동자센터 관계자, 선교 동역자 등을 초청하고 재난과 사고 가운데 죽은 자들이 평안한 안식과 부활의 소망을 누리길 기도했습니다.
이미 더 이상 일어설 수 없다고 포기하고 절망하는 상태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 죽어도 살겠고, 이 말씀은 주님이 주신 말씀이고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최근 퇴임 절차를 밟고 있는 교회협 이홍정 총무는 인사말 외에 별다른 언급은 없었습니다. 오전 시간 각 교회에서도 부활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랑의 교회 예배 주제는 부활의 영광 가득한 부흥 이루어 영적 기품을 이 땅 위에. 오정현 목사는 부활주일을 맞이해 예배의 자리로 나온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사랑의 교회는 가을 대각성 전도 집회를 준비하며 전도 대상자를 작정하는 기도 시간도 열었습니다. 날이 선선해진 오후 거리에서도 예수 부활을 기념하는 예배가 이어졌습니다. 국가를 위한 광화문 광장 예배에서는 시민들에게 예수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저녁에는 특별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부활절 음악회에서 영락교회 청년들은 백유미의 축제의 미사 등 다채로운 레퍼토리를 선보였습니다. CTS 뉴스 이현지입니다.